한 분은 이제 개업을 해야 되고요. 또 한 분은 또 독일에 가셨어요. 왜 독일에 가셨는지. 자, 개혁보수신당의 김성태 의원 전화 연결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김성태입니다.
네. 그리고 독일에 가신 더불어민주당의 안민석 의원 전화 연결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유, 제가 독일 가는 거 아무도 모르게 왔는데 이렇게 떠벌리면 어떡해요?
아무도 모르겠요. 다 아는데 이미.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안민석 의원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제 약간
아니, 김성태 위원장님이 고자질 하신 건가요? 제가 비밀로 해달라고 그랬는데.
네, 의원님 스스로 말씀하신 거 아니에요?
괜히 엉뚱하게 나를 갖다 또 몰고 가는 건 대단히 부적절해요.
여기저기에?
에? 나한테 사전 양해를 구해놓고 지금 와서 또 나를 끄집어넣는 거는 참, 안민석 의원이 독일 가서 또 사람 잡네.
자, 안민석 의원님, 약간 보니까 말씀하실 때 제가 여쭙고 한 0.5초 걸리는 거 보니까 delay가 있는 것 같은데, 그죠?
네. 네.
그건 저만 아는데 어떻게 하시는지. 어쨌든 <laughs> 잠깐만 기다리시고요. 제가 김성태 의원님께 먼저 여쭤볼 게 있습니다. 오늘이 창당 발기인대회죠?
네.
그렇습니다. 오늘 오후 2시 국회 의원회관 대강당에서 가칭개혁보수신당의 창당 발기인 대회가 오늘 열립니다.
예. 아직도 가칭입니까?
그렇습니다. 턱없이 짧은 준비 시간에도 불구하고 엄선한 창당 발기인이 약 1,000명이 훨씬 넘는 그런 준비 과정을 통해서 오늘 드디어 아직까지는 가칭개혁 보수 신당입니다만 발기인 대회가 이제 열리게 되었습니다.
정당명 공모하셨잖아요. 지금 왜냐면 개보신당, 보신당 다 이상해가지고 개보당도 이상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공모하신 걸로 아는데 유력 후보가 뭐뭐 있습니까?
예.
오늘 좀 공개 좀 해주시면.
아무래도 그냥 영국의 보수당처럼 보수당으로 심플하게 그냥 보수당으로 가자는 그런 의견도 많이 있고, 또 희망 보수당으로 또 의견이 나오는 부분도 있고, 예, 예.
아, 그냥 보수당 하자. 그게 하나의 의견이고 또 하나. 희망보수당이요. 희보당도 웃깁니다. <laughs>
<laughs> 아직 24일을 지금 창당 D-데이로 잡고 있기 때문에 아직 시간적 여유가 좀 있습니다.
네.
한 20일 정도.
네.
그 안에 지금 국민 공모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께서 좋은 당 이름 지어주실 거라고 이렇게 확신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소식은 잘 알겠고, 이름, 웬만한 이름으로는 이 보자고 잘 안 올려가지고요.
예. 예.
<laughs> 고생하시고. 자, 안민석 의원님.
우리 안민석 의원이 힘들게 또 독일에 갔습니다.
예.
사실 국조특위 위원장인 저에게 독일 출장에 대해서 아주 소상하게는 아니지만은 최순실 국정농단의 큰 줄기를 또 잡아내려고 하는 그런 열정과 또 헌신이 있기 때문에 갔죠. 지금도 아마 잠 제대로 자지 못하고 이렇게 방송까지 응해주는 안민석 의원 정말 대단합니다.
네. 그러나, 뭐, 그 뒤에 따르는 거 없습니까?
저는 뭐 그렇게 하진 않아요.
<laughs> 자, 안민석 의원님, 왜 독일에 가셨어요?
어떤 살다 살다 보수가 분열하는 거 처음 보는데요.
그건 지난주에 하셨습니다, 이미.
이것이 위장이혼이
네. 이상 이후.
아니기를 바라고요.
네.
아이고, 제가 진짜 이게 비밀리에 지금 오느라고 왔는데 이거 참 걱정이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다 이번에는 제가 이제 아주 돈 세탁 전문가하고 같이 왔거든요.
돈을 세탁하시려고요?
최순실, 아니, 돈 세탁을 찾아내는 전문가요.
그러니까 지금 한국에서부터 그분과 같이 가신 거예요? 아니면 독일 현지에서 그런 전문가와 합류하신 겁니까?
아니, 한국에서 같이 왔어요.
아, 아예 같이.
같이 왔는데, 왜냐하면 지금 최순실이가 독일에서 돈 세탁한 규모가 수천억에서 수조 원으로 지금 의심이 되고 추정이 되지 않습니까?
아하. 예. 뭐, 예. 여러 추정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워낙 이게 90년대부터 오랜 기간 세탁에 세탁을 거쳐서 꽁꽁 숨겨놨기 때문에 보통 일반인의 눈에는 도저히 이거를 찾아낼 수가 없어요.
예. 네. 보이지도 않는다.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돈 세탁 찾아내는 전문가분을 모셔서 같이 와서 그리고 이제 또 이것은 은행에 자료 요청을 해야 되고 국세청으로부터 여러 가지 자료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것을 이제 특검에서 조사를 해야 되는데 특검 내부를 지금 보면은 시간적인 또 인력 한계 때문에 아마 특검 기간 중에 특검이 이것을 조사하거나 수사할 여력이 거의 안 보이거든요.
아하.
그래서 저희들이 꼭지를 따서 좀 구체적인 정황을 근거로 만들어서 특검에 요청하고 특히 국세청이 지금 탈당을 아직까지 끼고 있는 게 상당히 유감이거든요.
그러니까요. 그 전문가, 네네.
그래서 국세청에도 이 전문 팀을 구성하라는 근거를 만들기 위해서 일단 이번에 저희들이 최대한 열심히 조사를 해볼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요약하자면 특검이 하기에는 너무 많은 일이 있고 뭐 주사하지마 추적까지 해야 되니까요. 그런데 이걸 그대로 둘 수 없으니 돈 세탁의 어떤 물꼬를 트려고 전문가와 함께 가신 거네요. 돈 세탁 그 루트를 적발해내는 물꼬를 트려고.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죠.
그렇죠. 예, 정확합니다. 예, 예.
네.
예, 돈 세탁 수사를 이제 새로운 정국을 좀 이제 안민석 의원이 만들어 보겠다는 그런 강력한 의지가 있어요. 이제 말 그대로
예.
최순실
예,
국정게이트의 본질이 돈이거든요.
그렇죠. 예.
최순실의 재산을 이것을 몰수하지 않으면은 최순실은 수년 내에 다시 부활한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런데 몰수 이전에 최순실 재산에 대한 지금 확인조차도 지금 제대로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러면 이거 국민들이 촛불 들고 고생을 해서 아무리 이 정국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들 이게 뿌리를 캐지 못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하도 답답하는 차에 사실 제가 뭐 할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최순실 본인뿐만 아니라 최순실 주변 사람들의 이 비자금들이 독일을 비롯한 유럽에 분명히 떠돌고 있는 것만은 여러 정황상 틀림없는 것 같아요.
음.
구체적으로 이번에 최순실의 딸 정유라가 덴마크에서 붙잡혔지 않습니까?
예.
지금 뭐 국선 변호사를 이렇게 이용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닌 로펌 변호사라는 게 밝혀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그거 하나만 보더라도 상당한 하여튼 독일 유럽권에서 최순실의 자금이 바로 이렇게 자금이 동원될 수 있다는 그 반증이 되겠죠. 그런 측면에서 오랜 동안 독일을 최순실의 사실상 해외 주 이 포인트로 이렇게 유지된 그런 점을 본다면은 박영수 특검은 이제 한정된 시한이기 때문에 또 그 전문 인력도 가지고 있지도 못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정말 국가적인 그런 자금 세탁 수사 검증 능력이 있는 그런 쪽에서 적극적인 관심을 가져봐야 될 부분으로 보입니다.
사실은 제가 김성태 위원장님 모시고 같이 오려고 제가 위원장님께 제안을 드렸는데 위원장님은 뭐 두려워서 여기 손을 못 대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이건 그저 사람 없으면 안 보이면은 그냥 하고 싶은 대로 그냥 어렵게 본인 출장 간다는 거 그냥 제가 이 승인해줬음에도 불구하고 위원장은 여기 한국에서 또 국조특위 지금 이끌어 가야죠. 예?
제가 같이 저기 여기 독일 오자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무섭다고 그러셨잖아요.
그러면
무섭다.
아, 김어준 공장장님.
연세도 뭐 60 넘어서 사실 만큼 사셨는데 뭐가 무서우세요?
갈수록 우리 안민석 의원이 이게 도가 지나친 이 허위 방송이 너무 도가 깊어지고 있어요. 그런데 김어준 공장장과 안민석 의원의 이런 유착 관계에서 절대 안민석 의원을 바로잡지 못하고 있는 부분은 이거는 우리 청취자들에게도 대단히 큰 문제예요.
아니,
김어준 공장장님 좀 바로 잡으세요.
국회의원들끼리도 못 바로 잡는 걸 제가 어떻게 바로 잡습니까? <laughs>
아니 근데 그냥 국조 연기는 안 하실 거예요?
안민석 의원은 김어준 공장장만 들으래.
야, 국조 얘기.
위원장님.
예, 국조 저는 특위, 예.
이제는 위원장님께서 국조 연기 요구하면서 국회에서 농성이라도 들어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위원장님께서?
제가 요 며칠 사이도 국조 기간 연장의 필요성을 가지고 원내 교섭단체 국회의장 쪽을 아주 적극적으로 지금 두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국민들 다 잘 아시다시피 이 특조 기간 연장은 국정조사 특위에서 결정하는 사안이 아니라 국회 원내 교섭단체 사당 원내 대표들 간의 합의가 이루어져야 이게 국회 본회의에서 또 기간 연장 의결이 이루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시다시피 1월 15일이 지난 11월 17일 날 가결한 이제 특위 기간 만료예요. 그래서 의장님과 또 이 교섭단체 대표들 간에 정말 긴밀한 협의가 좀 이루어져서 밝히지 못한 아직까지 국정조사 특위의 활동이 좀 뒷받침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최순실 당만 반대하는 거죠? 최순실 당만 반대하고 있는 거죠?
새누리당이 반대하고 있나요?
뭐 제가 이 교섭단체 합의는 뭐 최종 어느 선에서 안 되고 이런 부분은 어느 특정인이 이걸 이야기할 수 없는 부분이에요.
최순실 당 말이에요.
그래서 국회 합의가 안 되는 것은 뭐 어떻게 됐든 국회 전체 원내 교섭단체 간의 합의가 안 되는 부분이니까 뭐 저는 오늘이라도 좀 협상을 다시 잘 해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위원장님께서 저에게 이제 개인적으로 하소연하셨던 게 그 새누리당, 뭐 소위 이제 최순실 당으로 요즘 이야기되는데요. 최순실 당에서 반대한다고 국조 이거 연장을 못하면은 이거 부끄러운 거 아니겠어요?
근데 이제 원내대표가 합의를 안 해주면 어쩔 수가 없는 면이 있는데 지금은 잘 안 알려져 있어요.
뭐 글쎄, 지난번에 한번 보십시오.
누가 반대하고 있는지.
예.
예.
지난번 정세균 국회의장이 최순실 강제 구인법을 뭐 저희 특위에 거의 의원님들이 다 동의하고 안민석 의원 이런 분들이 적극적으로 저랑 둘이서 국회의장까지 직접 면담하면서 강제 구인법 직권 상정을 지난 연말에 요구했지 않습니까?
결국 이게 불발되는 것도 이게 의장도 직권 상정을 할 수 있지만은 사당 원내 교섭단체 간의 합의가 이루어지지 못하면은 어렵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렇듯이 이 문제도 아마 특정 당에서 좀 전향적인, 예, 뭐 특정 당에서 좀 전향적인 입장만 이루어지면은 뭐 사당 또 합의는 또 이끌어낼 수 있을 것 같은데 다 같이 노력합시다.
그래서 이제 지금 새누리당만 반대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번에 계속 새누리당이 반대를 해서 국조 연기가 안 되면은 새누리당은 최순실 당으로 국민들에게 완전하게 낙인이 찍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진석 원내대표께서 이 방송을 들으시면은 오늘 중이라도 전향적인 그 태도를 취하셔서 국조 연계해 주시고 또 최순실 강제구인법 이것도 새누리당이 지금 반대를 하고 있죠. 그 새누리당의 반대 때문에 국민들이 원하는 이러한 법과 국조 연기를 관철 못 시킨다 그러면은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위원장님께서도 말씀으로만 하지 마시고 좀 더 좀 행동으로 오늘 국회에서 이럴 때 텐트 치고 농성을 한번 해보세요. 그럼 저도 당장에 쫓아가서 동참을 할게요.
예, 지난 서울구치소 최순실 수감동 특검 우리 국정조사 특위에서도 봤듯이 최순실이라는 사람은 아나무인입니다. 정말 국민의 알 권리 이 국정조사 청문회 불참은 자기 뭐 마음먹은 대로고 지금은 박영수 특검이 수사를 위해서 특검에 출석하라 그래도 지금 구치소에서 꼼짝도 안 하고 있어요.
네.
이제 체포영장을 발부해야만 또 최순실을 부인할 정도로 지금 어려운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특검이 올해도 안 오는 거예요, 지금.
정말 최순실이라는 사람은 정말 이거는 정말 후한모치를 넘어서서 <laughs> 국민들 자체가 아예 상식적으로 납득이
예.
아니 그러한 최순실에게 우리 국가 질질 끌려가는 모습을 보이는 게 참 유감이고 제가 조금 전에 저녁 때 그 덴마크의 정유라 인터뷰를 했던 분이 길바닥 저널리스트인 박형규 기자이거든요.
안 되시는.
예.
박형규 기자가 프랑크푸르트로 지금 와서 저녁에 같이 있었는데요. 정유라가 인터뷰했던 내용이 그때가 새벽 한 5시 정도였다 그러는데 다 또박또박 아주 준비된 그런 그 답변이었다는 이야기를 제가 듣고서 그 엄마의 그 딸이구나 그 생각을 했는데요.
네, 그 얘기.
이 두 모녀가 대한민국을 이렇게 뒤흔들고 농락을 하는데 국회라도 나서서 좀 채찍을 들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아무튼 오늘이라도 새누리당이 전향적인 좀 자세를 취해주기를 요청합니다.
저희 의원님, 예. 네. 새누리당이 그 말 듣고 전형적인 자세를 취할 리는 없고요. 제가 제가 궁금한 건 이런 겁니다. 지금 말씀하셨듯이 최순실 씨도 안 나오고 특검이 불러도 안 나오고 근데 이제 그럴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예를 들어서 서울구치소에 가서 만나려고 하는데도 서울구치소 차원에서 방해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조직적인 저항이 있다, 방해가 있다. 이 특조나 이 사태를 수사하고 진실을 밝히는데 그렇게 생각되는데 구치소장도 방해를 했는데 구치소장 단독으로 그런 결정을 할 수는 없으니까 구치소장에 대해서 일단 조치를 취하면 뭐 고소고발을 한다든지 그 다음부터 예, 그런 조치는 없나요?
예. 예, 지금 이제 대한민국 국민이면은 비록 신변 자체가 구속 피의자의 신변이지만은 한 사람 한 사람 다 인권 중요하죠. 그렇지만은 너무 가보하는 그런 특정인에 대해서 가보하는 그런 인권적인 측면에서의 구치소의 그리고 법무부의 역할이라면은 이 국민이 납득이 안 되는 거죠. 정말 대한민국 모든 국민의 인권을 그렇게 법무부나 이 구치소 관계자들이 소중히 다룬다면은 대한민국은 벌써 정말 선진화된 인류 민주국가죠.
그렇죠. 예.
그런데 너무 최순실 이 일가들에 대한 가보하는 그런 분위기에 대해서는 지난번 구치소뿐만 아니라 그 구치소 수감동 현장조사를 마치고 와서도 여러 차례 문제 제기를 해서 지금 특검에서 서울구치소와 남부구치소를 또 압수수색까지 했지 않습니까? 앞으로 국회 차원에서도 이번 국조를 이렇게 특위 청문회를 마무리하는 시점에는 보고서도 내고 여러 가지 또 조치가 뒤따릅니다. 그때 법무부와 서울구치소 이런 기관들에 대해서는 좀 단호한 입장을 가질 계획입니다.
안민석 의원님은 예.
그렇게 낱말하듯이 하지 마시고요.
예.
예? 저희들 앞에서 구치소장이 최순실에게 쩔쩔매는 모습 보지 않았습니까? 최순실의 특혜받는 모습을 저희들이 확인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우리가 국회의원들이 구치소장에게 모욕을 당했으면 끝나고 난 다음에 거기에 대한 조치를 취해야 되는 것이죠.
어떻게 취하실 생각이십니까?
국민께서 이 간사들 불러서 이것은 국가특위 차원에서 구치소장을 공무집행 방해 행위로, 국정조사 방해 행위로 고발을 하자. 왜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는지는 도대체 이해를 하지 못하겠어요.
예, 우리 안민석 의원 지난번 저랑 프랑크푸르트에서 그때 정유라가 뭐 이 주일 그러니까 신앙 행사에 참석하는 곳에 뻗치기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어디서 이제 그런 행동 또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까?
아유, 동문서답 하지 마시고요.
우리 청취자들에게 좀 밝혀요.
지금 구치소장에 대한 우리가 단호한 조치를 그 위원장님이 오늘이라도 그 간사들 불러가지고 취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 안민석 의원이,
세상에 살다 살다 구치소장이 범죄인한테 채찍 매는 그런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안민석 의원께 좀 제가 부탁을 드리는데, 지난번 이 여러 가지 국조특위위원으로서 청문회 활동도 잘 하셨는데 너무 장시호 증인에게는 관대했어요. 예? 특히 본 위원장이 파악하고로는 이규혁 선수와 장시호 증인 간에는 또 상당한 히스토리가 있는데 그 부분은 좀 집중적으로 더 들어가지 못한 부분에 아쉬움이 있어요.
아니,
그 부분을 프랑크푸르트에서 귀국하면서 비행기 안에서 좀 검토를 하고 오세요.
참 위원장님은 말문 막히시면은 뭐 장시호 이야기를 그러시는데.
예.
위원장님, <clears throat> 제가 궁금한 건데요. 그러니까 서울구치소장이 국조특위의 조사를 방해한 혐의 혹은 정황은 분명히 있으니까 국조특위 차원에서 서울구치소장을 특검에 고발하는 것은 불가능합니까?
지금 현재 저희들이 국정조사 특위 활동의 가장 핵심이 이 증인들이 국회 청문회장에서 위증을 했거나 또 출석 요구를 했음에도 불출석했을 경우에는 동행명령장을 발부까지 했지 않습니까?
예. 네. 예. 네네.
발부했는데도 불구하고 안 오면은 지금 이 사람들에 대해서는 벌써 위증 혐의에 대해서 특검이 좀 밝혀주고 불출석한 증인들에 대해서는 또 이번 이제 9일날 이제 최종 마지막 기회를 줍니다마는 불출석한 증인에 대해서는 강력한 기소 의견으로 고발 조치를 특검 박영수 위원장을 제가 직접 만나서 요청했고, 또 그런 측면에서 촉구서도 우리 국정조사 특위 촉구서도 이미 전달한 바가 있죠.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서울구치소장이 지난번 현장조사 청문회에서 보여준 그런 구속 피의자의 가보 인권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여러 형태로 짚어볼 겁니다. 예.
예. 그러니까 고소고발할 수도 있다는 얘기네요. 예.
예.
왜냐하면 이게 위증도 그렇고 불출석도 그렇고 결국은 이제 국조특위가 진실을 밝히려고 하는데 이제 방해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최순실
그런데 구치소장도 방해를 했다고 볼 수 있으니까요. 예.
그때 이제 가장 드러난 것은 의무과장이
네.
현장조사 청문회장에서 제대로 된 답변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일부 언론 기사를 보면은 의무과장을 이렇게 발언을 제지하는 꼬집는 모습이 이렇게 기사가 나왔지 않습니까? 막 그런 거 하나만 보더라도 또 최순실에게 뭔가 이 의무과장이 구속 피의자의 상태를 우리 국민들에게 제대로 알려줘야 되는데 그 진술의 기회를 막았다는 것은 이미 상당한 문제가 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위원장님 예, 예.
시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위원장인 저와 특위위원들 간의 합의를 통해서 수감동에 들어갈 때 ENG 카메라와 스마트폰 하나를 이렇게 가져가기로 했는데 막상 들어가고 나니까 그걸 최순실 이야기만 듣고 아예 불허한 그런 측면에 대해서는 분명한 이
조치를 하실 거다. 네.
조치를 해야죠. 예.
알겠습니다. 김성태 의원, 안민석 의원이었습니다. 안민석 의원님은 인사만 하시죠.